또 줄 맞춰서 써야 돼요.
네.
시작. 오, 잘했어요. 바닥 올림 처리를 잘하네, 아주 침착하게. 또 17번 다시 해야겠죠?
네.
998, 81, 8, 9, 2, 18에 8. 그렇지. 좀 이상하면 끝까지 가서 다시 생각해 봐야 돼. 여기 이제 3이랑 5랑 글씨가 조금 비스무리해 가지고 써니처럼 자주 보지 않는 사람은 틀렸다고 할 수도 있어. 오늘 정확하게 잘 써줘야 돼요.
네.
아이고, 아이고. 시작. 또 잘했어요. 그렇게 끝까지 이상하면 가서 다시 해봐야 돼요.
응.